박정희 정권이 들어서고 7.4 공동성명이 나왔어요.
예.
대단히 아주 고무되어 있었습니다. 나는 군사 독재 정권 아래서도 남북 화해, 평화 통일 이런 길이 열릴 수 있을, 그럴 때 분단을 극복할 수 있는 어떤 역사의식이 생길 수 있다. 이런 생각 때문에 왜 우리가 분단이 되었는가, 또 좀 더 올라가면 왜 우리가 일본의 지배를 받게 되었는가.
예. 분이 교수님의 전문 분야를 바꿔놓았군요.
그렇습니다.
예. 거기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예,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예를 들면은요, 지금 우리 국방비용이 엄청 많이 듭니다. 이 비용이나 교육비로 도저히 지금 돌렸을 수가 없습니다.
예.
내가 대학을 하나 맡아 하고 있는데 보니까 이 지금 대학에 드는 돈이 현재의 3배는 돼야 되겠어요. 그래야 대학다운 대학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지금 재단이 돈 내는 재단이 없지 않습니까? 결국 학생들 등록금을 더 올려야 된다는 이야기죠.
예.
그렇게 되려면은 지금 더 올릴 수 없지 않습니까? 결국 국고 지원을 받아야 그런 아주 저는 지금 일본하고 비교해보면요. 일본 학생 얼마나 이게 민족적으로 큰 손해인가 말이에요.
큰 인력 손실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요. 그리고 그뿐 아닙니다. 지난 20세기는 뭐 전 세계사가 전부 다 전반기에는 1차, 2차 대전을 겪었고 후반기는 동서냉전 시대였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런 세계에서 전쟁 위험이 가장 높은 지역, 아니면은 동아시아의 화약고 이런 소리를 듣습니다.
예. 예.
국제 무대, 세계 무대에 나가서 큰 소리치고 다닐 수 없을 겁니다.
예.
제 민족 문제 하나도 해결하지 못해가지고 밤낮 전쟁 위험이 가장 높은 곳, 화약고 이런 소리를 들으면서 어떻게 세계 무대에 나와가지고 국제인 어떻든 21세기에 들어서 가지고 해결하지 못하면은 21세기에 한반도에 살 남북한 무대에서 얼굴 들고 살 수 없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떻든 이제 분단 문제는 해결해야 한다.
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적극적으로 해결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예. 교수님께서 70년대 중반 통일이라고 말 자체가 좀 문제가 됐던 시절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사실 그 평화통일의 역사는 4.19 후에 온 세상이 다 평화, 그랬다가 5.16이 일어나는 바람에 완전히 다 이제 탄압을 받고 말았죠. 그러니까 우리의 현대사에 있어서 있는데 그거를 되살려야 된다고 생각했던 거죠. 결국 70년대의 그 평화통일 이식은 말이죠.
예.
네.
네, 바로 이제 교수님의 그런 인식이나 그런 생각들 때문에 그 80년 초에 일어난 신군부들 그 전두환 군사정권에 의해서 강제로 학교에서 추방당한 적도 있죠. 고생을 많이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결코 이런 군사 독재 폐악이 결코 오래가지 못한다. 그래서 한 4년 동안 들어앉아 있었는데 그래도 그동안에 책을 좀 썼어요.
예.
한국 근대사, 한국 현대사, 무슨 한국 민족운동사론 이런 책들을 써가지고 나에게는 오히려 어떤 의미에 있어서는 조용히 책을 쓸 그런 상황이 되어가는 때고, 전두환 정권은 거의 끝나가고 노태우 정권이 들어서는 그런 이제 과도기였죠.
예.
그래서 학교 돌아가가지고는 거의 불편 없이 또 내가 강의하고 싶은 대로 다 강의하니까 남산
예. <laughs>
그 중앙정보부에도 한번 끌려갔었고, 한번 갔었고, 또 그 박종철 군이 그 이렇게 죽음을 당한 그 남영동 거기도 한번 끌려갔었고,
예. 남영동 치안본부. 치안본부. 예.
뭐라 그럴까요? 그때는 나이 이미 벌써 뭐 40대 넘어섰을 때였기 때문에 비교적 그 좀 여유가 있었어요.
예.
아까 내가 말한 것처럼 결코 이게 오래 가지 못한다.
음.
그러니까 조금만 버티면은 뭐
어.
다 이제 해결된다. 그런 생각. 이게 됨으로써 얻은 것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미 벌써 뭐 세상을 꽤 살아왔으니 때하고는 좀 다르죠.
네.
벌써 작년
예.
몇 번 할 질문?
때였으니까.
지금 예 21번 예.
그러니까 그렇게 무슨 뭐
그럼 40분까지인데 21번이가. 43번까지요.
음.
초조해하거나 이렇지는 않았고, 나는 비교적 낙관, 그리고 또 낙관주의자는 비관주의자가 있게 말이에요.
예.
원래 그 비관주의자들이 잘 변하게 마련이죠.
네. 현상을 보면서.
막 했던 이야기가 자기 평생에 현실화되는 것을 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어떤 경우는 100년, 200년이 지나야 현실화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조봉암 씨가 거기서 생각한 게 우리의 통일은 일도 아니고 또 독일식의 흡수 통일도 아니고 내가 이름 붙인 겁니다마는 협상 통일이다.
음. 예. 협상통일.
협상 통일이다.
예.
그래서 저 지금 두 정상이 저렇게 손을 맞잡고 우리 합의했습니다 하는 이 순간부터 우리의 협상 통일이 시작되는 거다.
예.
그런 생각
너무 행복한 표정을 지고 계십니다. 교수님께서 주장한 평화통일이 현실로 착착 이루어지는 과정을 이제 확인하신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는데 정말 그 중요한 현장에 계신 것 참 부럽습니다.
않고 여기 앉아서 이렇다 저렇다 하는 거는 그건 북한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네.
현장에 가서 북한이 도대체 어떻게 변하고 있는가, 그들이 뭘 생각하고 있는가, 그리고 또 그들이 어렵다고 하는데 얼마나 어려운가.
예.
관광길까지 열려가지고 심지어는 평양, 뭐 정주, 뭐 양산 이렇게 가게 되었는데 아주 대단히 다행한 일입니다.
예.
더구나 건강합니다.
예.
그래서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이 그렇습니다.
도 좀 생기겠습니다.
예.
예, 뭐 어떤 분들을 좀 친하게 지내십니까?
아태위원회라는 게 있습니다.
예, 예,
아시아 태평양 위원회라는 게 있고, 하나는 남쪽에도 있지만 민화협이라는 게 있어요.
예, 예, 예,
민족화해협의회라는 게 있어요. 그 두 계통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많이 만납니다.
예. 예, 교수님에서 좀 물어보겠습니다.
음,
그 교수님이 생각하시는 평화통일은 어떤 것이고 또 이 평화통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건지 간단하게 좀 정리해 주십시오.
음, 음. 그 유로 지금 두 개로 되어 있는 나라가 하나로 되는 길이 통일이 되는 길입니다. 우리의 이 통일은 아까 말한 것처럼 전쟁 통일은 함락되면 바로 통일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독일의 흡수 통일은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면 바로 통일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의 협상 통일은 그렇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닙니다.
음,
크게 두 단계가 있습니다.
음,
하나의 단계는 평화가 정착되는 단계입니다.
예,
지금 이제 그 철도 연결하고 공단을 만들고 하는 거는 평화 정착 단계입니다.
예,
평화 정착 단계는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하면은 양쪽에서 군사를 줄일 수 있는 데까지 가야 됩니다.
음,
국기와 그 다음에 국가 노래, 국가와 좀 더 나아가면은 군사권과 외교권을 하나로 하는.
예, 외교권, 예, 네,
그 다음에 내치권은 남북의 두 정부가 그냥 가지고 자본주의 체제, 사회주의 체제는 그냥 둔다.
음,
이것을 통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혹시 역사 속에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까?
지금까지는 아직 없었습니다. 지금 현재 시험을 하고 있다면은 중국이 일국이 체제,
네, 홍콩, 네,
그 뭡니까, 홍콩을 지금 그대로 두고, 그다음에 대만하고도 일국이 체제 하겠다고 생각하고 있죠.
음, 예,
중국하고는 사정이 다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좋은 하나의 시험대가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이제 20세기의 통일은 일국 전쟁 통일은 말할 것도 없고 흡수 통일도 안 하겠다고 그럽니다.
예, 음,
그러면은 우리의 통일은 어떤 통일이 되어야 되는가 하는 이야기는 앞으로 이제 평화가 정착되는 과정과 우리식의 독일식도 아니고 베트남식도 아닌
예. 우문을 하겠습니다. 현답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2단계 협상 통일이 어느 시점쯤이면 1단계는 완료가 될 것 같고 2단계는 완료될 것 같습니다.
지금요, 세계사하고 비추어 봐야 됩니다.
네.
세계사가 20세기를 넘기는 과정에서 크게 요동을 치고 있어요.
네.
사회주의 체제가 국가사회주의 체제입니다만은 거의 무너져. 그런 사람은 좀 드뭅니다. 많지 않습니다. 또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본주의 체제가 지금처럼 신자유주의적인 그런 체제가 돼가지고는 결코 오래 못 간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예.
뭐 여러분이 잘 아시는 미국의 유명한 사회학자 웰레스틴 같은 사람들이 아주 못을 박았어요. 이런 자본주의는 50년 못 간다고 그랬어요.
예.
그 신자유주의라는 게, 그러면은 지금 현재는 21세기의 세계체제가 어떻게 갈 것인가 하는 문제를 아무도 아직 제대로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예.
느낌 정도는 해도 좋습니다.
음.
우리의 지금 아까 말한 것처럼 일국 일체제냐 일국 이체제냐 이런 문제를 넘어서 가지고 우리의 통일이 어떻게 갈 거냐, 언제쯤 가능할 거냐 이런 문제가
예. 내용이 중요하다 말씀이죠. 예.
어떤 통일할 것인가, 우리가 남북이 어떤 통일에 합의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게 중요합니다. 그 합의되기까지의 아마
같이 어떻게 합칠 수 있느냐 이런 사람도 있고, 또는 통일에 대한 말씀해 주시죠.
아까 비용 문제는 아까 내가 이야기했습니다. 통일 비용보다는 분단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듭니다.
예. 대표적으로 군사비 말씀하셨죠.
그렇습니다.
예.
또 그뿐 아니고 이 분단 체제를 유지하기 위한 비용이 얼마나 많이 들어요.
음. 예.
예. 군사뿐만 아니고 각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비용 문제라면은 오히려 지금 북한을 도와주고 가지고 북한의 경제를 높여가는 게 오히려 통일 비용을 줄여가는 길이라는 건 이미 벌써 우리 정부 차원에서도 그 이야기가 그리고 통일을 하지 않으면은 21세기에는 3등, 4등 민족이 된다.
음. 예. 음. 예, 예.
아까 내가 이야기했습니다.
예.
예. 온 세상이 다 지금 20세기적인 그런 세계사적 불행을 극복을 하고 21세기에는 평화주의, 문화주의를 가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을 갖다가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왜 통일하려고 하느냐.
예.
우리가 같은 민족이기 때문에 통일해야 한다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그보다는 21세기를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21세기를 평화롭게 살기 위해서 21세기 생각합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요사이 젊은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통일 뭐 때문에 하려고 하느냐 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그러는데, 그거는 세상을 길게 보지 못한 이기주의적인, 개인주의적인 그런 생각에 빠진 결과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정말 이민족 이대로 되면은 국제사회, 교수님 요즘 그 북핵 문제에 대해서 얘기가 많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대한 교수님의 생각을 좀 정리해 주십시오.
지금 그 본도 핵을 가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중국은 이미 가지고 있고 또 남도 핵을 가지려고 하게 될 거고, 그러면은 한반도가 핵을 가지고 있으면서 통일이 되기는 대단히 방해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예.
그래서 나는 한반도의 평화 통일은 핵 없는 통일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가지려고 하는가 혹은 가졌다고 말하는가.
예.
물론 실제로 가졌는지 안 가졌는지 아무도 잘 모릅니다만은
저는 가졌다고 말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했죠.
북쪽 보고 사회주의 체제 그만두고 우리하고 통일하자. 우리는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쉽게.
예.
그럼 그 말은 미국도 그렇고 남한도 그렇고 일단 북의 체제를 보장을 해줘야 됩니다. 그럴 때 북의 핵을 없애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예. 제일 좋겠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먼저 핵을 결국
그 평화 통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 남북이 우리 민간인 차원에서는 어떤 노력들이 좀 필요하다고 봅니까?
아까 내가 이야기했습니다. 이미.
예.